오, 오, 어떻게 찾았지? 어, 어, 아닌데?
오른, 왼쪽 왼쪽.
어, 맞아. 대댄. 에? 대댄. 어? 어? 뭐야? 이게 어. 땡. 맞았다. 괜찮아? 맞아. 아니 어떻게 이렇게 잘 찾아요? 해봐. 생각보다 괜찮은데?
잠깐만.
어, 근데 너무 하얘. 하나, 둘, 셋.
뒤쪽.
뒤에 뒤에. 짠! 우와. 어.
우리 둘이 진짜 딱 세 번만 할래?
좋아. 아, 더워. 이거 하는데 왜 이렇게 더워?
준비, 고! 진짜 어딨냐?
어?
정면.
아니 불이 안 들어왔잖아요.
불이 안 들어오는 걸로 해.
이거?
안 바뀌어. 안 바뀌어.
이거? 좋았어. 어, 어려운데 이거?
좋아. 그래도 우리 나름 잘한 것 같지 않아요, 브라보?
맞아요. 브라보.
네.